그쪽에서 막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경찰 아저씨들. 아, 참, 이렇게, 일 이렇게 해가지고, 예? 저희 세금 너무 잘 막아먹어 계셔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를 맨날 지켜주시고 고생하시는 경찰 아저씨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아!
한 번만 비켜주세요, 아저씨들.
어, 잠깐만. 와, 지하수로 들어가 버렸어.
콩콩님 뒤에 타세요.
아! 어, 저기요, 잠깐만요.
두 명 다 죽었어.
와, 여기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끝난 거 아니야? 안 끝났네?
어?
나이스.
안 끝났네?
어?
어?
뭐야, 나 죽었는데?
어, 나이스.
어, 나이스. 나 혹시 쉬움으로 했나? 아니, 그럴 리가.
아니, 근데 아까 목 한목으로 나와 있었어요.
어, 아, 일단, 일단 우리가, 우리 가자.
어, 일단 이득.
한 명 저 뒤에 있는데, 무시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미친! <laughs>
뭐야?
아,
아! 아!
공중을 날았어요.
<laughs> 아, 그거 인정. 아, 아, 괜찮아. 이거 한 번에 깨버리면은, <laughs> 여러분들, 이게 또, 어? 아, 이거 세 시까지 한다 그랬는데, 이 정도면 양호한 거예요, 여러분들.
아. 아, 너무 웃겨. <laughs> 잠깐만.
이해해 주시고 계시죠? 자, 빨리 합시다.
아, 웃겨.
어디서부터지?
아, 잠깐만, 가지 말고 기다려봐. 어, 이, 어, 이거, 어, 이거 다음에 깰지도 모르는데?
오토바이
어? 이거 다음에 깰지도 모르는걸? 어, 이거, 어? 깨겠는걸?
깨겠는걸?
어, 잠깐만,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음.
살짝 좀 극혐인데요? 개념이 아닌데, 이건?
무개념인데? 어, 잠깐만.
오토바이, 오토바이부터.
여기서, 잠깐만, 수입은 그대로인데?
어,
어?
아. 이제, 이제 천천히 가자, 천천히. 이제 서로를 약간 지켜주면서. 는 개뿔, 나 먼저 간다.
아, 너무하시네.
저 먼저 갈 겁니다.
같이 가요.
아! 오! 오! 오!
<laughs> 방금 나는 거 보셨어.
오!
와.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앞바퀴 들고! 오! 오! 이쪽으로 가는 척, 이쪽으로 가면서. 아유, 경찰 아저씨들 수고하십니다. 부사! 집중, 집중. 잠깐만. 이번엔 진짜 깨는 모습. 멋있는 모습, 멋있는 모습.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멋있는 모습.
아유, 경찰 아저씨 이쪽으로 가는 척 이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경찰 아저씨를 쉽게 떨굴 수 있답니다.
어우, 잠깐만, 너무 힘들다. 됐다. 어우, 힘들어.
<laughs> 경찰을 왜 죽여요?
어, 아!
안 죽여도 되는데.
경찰이 저 때리는데. 어, 잠깐만요.
방금 오토바이 타면서 스낵 먹는 고난이도 기술을.
저 죽을 것 같거든요?
죽었다고?
아, 죽을 것 같거든요?
스낵 먹어요, 스낵. 달리면서.
그러려고요. 어. 여러분, 안 죽었어요.
어, 여기 왜, 왜 이렇게 많아요, 경찰차가.
스르륵?
아.
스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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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약간 스르륵? 어, 스르륵 작전 좋은데? 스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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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까이 오는 거 이렇게. 어! 부드럽게 여러분들
이게 너무 밟으니까 아까 거기서 뭐지, 점프돼가지고 <laughs> 쭉 날아갔어요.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은 되지요. 아, 참 매끄럽게 잘하십니다. <laughs> 효과음만 빼면 간지날 것 같아요. 아, 그래? 자, 이제 효과음 안 넣는다잉. 효과음 안 넣는다잉. 그 다음에 이쪽으로.
아, 잠깐만.
아까 여기서, 여기서 날라갔단
어, 야, 어우.
망했다.
말이야.
아, 힘들었다.
죄송합니다.
저 막 터널 지나서?
지나갈게요.
죄송합니다.
터널 지나서 날랐어요.
<laughs>
집중, 집중. 이쪽으로 가는 척 이쪽으로 가면은
육십, 저희 육십구만 원 되는데, 육십구만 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돈, 돈 벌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깰라고 하는 거지. 그쵸, 여러분?
아, 인정.
돈 벌라고 하는 거 아니야.
된 거 그냥 영원 될 때까지 계속 그냥. <laughs>
어, 괜찮다.
괜찮긴 무슨.
어, 예? 아, 이거 오십만 원까지 제한이 있을걸요?
아, 그래요? 네. 아쉽다.
아, 아깝다. 나 어차피 나한테 들어오는 거 없는데.
예?
아, 에?
예? 뭐라고? 내가 잘못 들었나?
아니야.
돌아와서 Keep going, keep going!
경찰차가 물로 들어가는데 이건 어떻게 된 경우죠?
아, 그거 약간 반신욕 좋아하시는 경찰서 뭐 있어서.
더워서.
아, 그거 터널 지난 다음에 속도 조심해요. 그거 저 아까 거기서 날랐어요.
예. 여기서 지나갑니다.
안녕하세요.
야, 터널, 터널 왜 이렇게 많아?
오, 터널 길어. 오, 이런 터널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 못 올라가. 이렇게 해서 여기로 가야 되겠다.
망했다.
아, 잠깐만, 여기 아니잖아. <laughs> 여기는 어디야?
오, 터널이다.
망했다.
남자는 길을 개척하는 거야! 이렇게.
그렇습니다.
경찰서 폐서스 타야 되는데?
오, 오, 내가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설마 님들이 죽어가지고 게임을 다시 시작해야 된다거나.
아, 여기서 충분히 가능성 있는 얘기네요.
먼저, 먼저 오토바이가 잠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 여기였어. 여기서 여기서 속도를 냈다가
제발, 호킹님, 제발!
경찰 아저씨 수고하십니다.
아, 시간초 있네? 망했다. 이거 산악해야 되는데?
안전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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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제일. 어, 살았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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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우, 예.
경찰 아저씨 수고하세요.
어, 나 근데 운전 잘한다, 잉.
어우, 이거 필 받았어. 아.
운전 잘해. 어?
어우, 와.
난, 난 도착했는데?
기가 막혀.
나, 난, 난 도착했어.
도착하셨어요?
예. 님들 언제 와?
저 거의 다 왔어요.
저 지름길 사용 중이에요.
그 호킹이 너무 멀리 있는데요?
오, 한 명은? 그런데?
시간 내로 올 수 있을까?
기다려, 기다려. <laughs> 지티에이랑 실제 운전은 달라요. 아니, 먼저 가지마, 먼저 가지마.
자, 잠깐만요, 여러분 살려주세요.
아, 여, 여기 있으려고요.
<laughs> 잠깐만, 어디, 어디 갔지? 어디 가셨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잠깐만, 어?
잠깐 약간의 즐거움을 위해 한번 떨어지는 일.
아.
짠!
잠깐만, 어디 계시지?
이렇게.
아니야, 오고 계셔, 오고 계셔. 조금이나마 오고 계셔. 빨리 앞.
이거 오토바이로 날, 날아가다가 낙하산 펼치는 게 그렇게 간지나는데.
여기가, 여기가 터널인가 보네. 이게 직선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터널. 터널 지나고 계시다. 좋아.
거의, 거의 조심해요. 터널 지나고 속도 쭉 내다가 날라.
저 오토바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차, 차, 아, 경찰차구나. 아, 아까 그 차 터졌다고 했잖아요.
아.
잠수, 잠수.
어. 좋아.
저 여기서 원성님 밀어봐도 돼요?
에이.
툭툭 치면 밀려날 것 같은데. <laughs>
꿀잼, 꿀잼. 꿀잼 보자.
요. 오케이, 꿀잼.
꿀잼 보자.
어, 거의 다 왔네. 삼 분 안에 올, 올 듯?
오, 오육사오.
아, 근데 이거 딩이 타고 또 어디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못 갈 수도.
지름길, 지름길.
빨리 와라, 빨리 와라.
지름길.
온다, 온다, 온다. 지름길, 지름길로 오고 있다.
잠깐만, 이거 지역, 지금 우리 저희 지역 벗어났다고 뜨는거든요, 저.
좋아. 조금만 힘을 내. 어디, 어디? 안 떴,
나 이거 산악 자동차야.
아, 여기라 그렇구나. 아니, 고작 다리 아, 약간 앞으로 갔다고.
잠깐만.
어, 그러네. 호킹, 제발. 나 이거 또 하기 싫어.
오오오, 오, 지역 벗어남.
혹시 이렇게 가면 되나?
이거 삼 분 안에 또 딩이 타고 또 어디 나가야 되는 거죠?
예.
빨리 와요. <laughs>
다 왔다, 다 왔다.
아우, 계시다.
좋아. 다 왔다. 이제 우리도 떨어질 수 있다.
아!
어?
엔진이 부족해!
예?
뭐?
아?
아니야, 데리러, 데리러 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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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잠깐만, 이거 지역에서 벗어남 뜨는데.
아니요, 거기. 가면 이거 습격에서 벗어났다고.
아니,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우리는.
그때 어디야, 어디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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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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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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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저 후진차, <laughs>
<laughs> 저걸로.
이 차 끌고 갔어요. 정말 힘들었어.
여기 뒤에 탈 수 있어요.
아, 가자, 가자, 가자. 우리 가자, 가자. 뛰어, 뛰어, 뛰어.
그렇게 내린 거 아니잖아요.
야!
뭐라고, 이,
야, 잠깐만, 낙하산이 너무, 우와.
어? 여보세요? 와! 몸에 불 붙었다! <laughs> 아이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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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야? 오, 나 뭐야? 나 이상한 거 봤어. 오, 나 이상한 거 봤어.
어디까지, 어디까지 떨어져야 돼?
저, 저, 요트로, 요트로 이 분 남았어, 얘들아. 아니, 얘들이래. 님들아.
잠깐만. 나 이거 걸어가야 돼.
네?
에?
아, 그러니까 오토바이를 타면 안 되잖아요. 콩, 아, 그 호킹 차 타고 가요, 같이.
어, 나 거의 다 떨어졌는데?
거, 걸어서 세계 속으로.
이거 다시 해야 할 될 각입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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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입니까?
안 돼, 바다로 가라앉아버려. 안 돼. 물을, 발에 물이다.
이렇게 떨어지면은!
발에 물이다.
아!
아, 잠수했어.
어.
어.
어?
폭파담당 누구야? 나와.
님이요? 아닌가? 어, 잠깐만.
아니, 아니에요.
콩콩님? 콩콩님? <laughs> 여기까지 우리가 어떻게 왔...
그래, 좋았어. 바주카포를 안 들고 가겠어.
콩콩님, 음뜨, 음뜨. 아.
이거 차라리 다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저기다 구루마 집어넣고 구루마 타고 갈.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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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무슨 소리예요? 그런 끔찍한 소리는 하다, 하덜 마세요. 하덜 말어. 그러면 또 승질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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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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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네들 추천 안 누르면 박아버린다? 어!
뒤가 찝찝하지? <laughs>
너네들 <laughs> 추천 안 누르면 박아버린다? 야, 여기 나무에다가 그냥, 어? 뭐가 안 누른다고?
아니 미친 경찰차.
무슨 경찰차 세 대가 그냥 S자로 있냐?
그냥 여기다가 그냥.
Now the C E O of Pac Standard is calling the mayor. He's probably patched in the chair of the Union Depository, and they're all ass out of the chief of police.
오! 야, 경찰차 진짜.
Cops on the street will be highly motivated to bring you down.
와. 와, 경찰 봐. 너무했어. 아, 그냥 죽어버리고 다시 시작할까요?
예?
지금 조금 온 거. 아니, 아니야. 그냥 합시다. 아니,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So, uh, have any dye packs gone off in the bags?
그냥 해, 그냥 해.
You'd know because you'd be covered in paint. No? Ah, that means the transponders worked. Thank you, Avi Schwartzman.
천천히 달리면 경찰이 더 꼬여. 그래가지고 안 돼. 더 꼬여서 안 돼. 더 꼬여서.
지금 앞에 뭔가 콩콩님이 보이시는 것 같은 이렇게 뒤에 따라다니는 애들이 많아요.
몰라. 나한테만 저러는지 모르겠어.
오.
내가 뭘 잘, 내가 뭘 잘못했다고 지금.
헬기도 붙었는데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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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뭔가 되고 있어, 뭔가 되고 있어.
어, 피했다. 오, 뭔가 저, 잠깐만. 어, 나 순간.
You know when you'll have lots of time? When you're put in jail for robbing a bank and putting down a load of cops. You don't have time right now. Get out of there as quick as you can.
아, 깔끔해서 표지판 사이로 들어갔어. 와.
위험해, 위험해.
이거 제대로 오면은 앞에 경찰 좀 많거든요? 조심하세요. 오프로드 때 좀 많아요.
에이, 그런 걸 좀 일찍 말해주시지. 어우. 와우.
오프로드 다리 경찰 이거 다 서 있어. 한 대 더 있다.
Keep going. Keep going. Don't worry about the cops. Worry about getting to the canyon.
여기 두 대 있어, 여기 두 대 있어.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어, 됐어, 됐어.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어.
됐어, 여기까지 왔다. 거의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아니, 왜 여기 경찰차가 여기 있냐고. 아, 진짜.
어... 저기 터널 전에 왜 이렇게 경찰이 많죠?
터널 전에 좀 많아요. 내가
좀, 좀 아닌 것 같은데.
그죠, 그죠, 그죠. 호킹님 괜찮으시죠?
예, 지금 원석이가 보호, 보호해주고 있어요.
We're almost out of this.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터널 지난다.
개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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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안네. 마, 개안네! 개안네!
원석아, 뭐하니?
어, 왜 그래요?
나 무섭다.
아, 터널만 지나면 돼요, 터널만. 깔끔하게.
잠깐만, 터널 못 지나겠어. 여기 경찰, 경찰, 경찰.
예?
경찰이 다리 막고 있어, 다리 막고 있어.
어, 뭐야, 나 왜 일로 가, 나 왜 일로 가, 나 왜 일로 가, 나 왜 일로 가.
터널만 어떻게 잘 통과하면 돼요. 그 터널, 터널만 지나면은 거의 안 돼요, 그런 거. <laughs>
터널에서 다리가, 차를, 차가 다리를 막고 있어요.
안 돼요. 그러는 거 아닌데요.
아니야, 그래도 익숙해졌어.
<laughs> 어, 야. 어, 이거 진짜 셋이 가겠다. 미치겠네.
아, 아, 잘 잤다. 어이, 뭐, 어, 나 잠깐만, 나 이 장면 꿈에서 본 것 같은데? 어, 어, 나 이 장면, 어, 잠깐만. 어, 이 장면 꿈에서 봤는데?
Use the bikes to get away from the cops and get upstate.
어디서 봤더라?
We left the dinghy at Raton Canyon.
꿈에서 본 거 아니야?
That's your exit plan. There's a route coming to your G P S now. It'll take you off-road, away from the cops, and towards our boat. Stay together or go a different way if you want, but this'll be the safest route.
어, 깜짝이야. 씨, 지옥 본 사람.
Come on, move! I like the way you operate. If this job had gone different, <laughs> we'd be dealing with a whole lot more cops.
막, 집중! 간다.
You don't want to get surrounded. Move!
짐작하게 간다. 짐작하게. 짐작하게 가고 있다. 좋다.
왜, 왜, 왜요?
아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뒤에 경찰 아무도 없어. 경찰 없어. 경찰 없어.
Right about now, the C E O of Pac Standard is calling the mayor.
경찰 없어. 괜찮아, 괜찮아. 이럴 때, 이럴 때 박아줘야지. 이럴 때, 어?
He's probably patched in the chair of the Union Depository, and they're all about to tear the ass out of the chief of police.
이럴 때 박아줬어야 됐어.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이럴 때 박아주면은 나중에 안 박는다는 소리야.
Cops on the street will be highly motivated to bring you down.
But you don't need to worry about that. Just get to Raton Canyon. I got a plan.
아니, 아니, 아니. 잠깐 산림묘기 하고 싶어졌어.
원성 여기서 막고 있어요. <laughs> 경찰한테. 죽을 것 같아요. 얼마 안 가서.
거기 산길에도 경찰 더럽게 많은데요?
원래 아, 아까 맨 처음 했을 때 도전했을 때는 없었는데 점점 많아지네요.
어, 왜 그래, 왜 그래, 경찰 왜 그래?
So, uh, have any dye packs gone off in the bags? You'd know because you'd be covered in paint. No? Ah, that means the transponders worked.
아, 아, 미친.
Schwartzman.
죽었어?
아, 아. 아니요, 죽진 않았는데 아파요. 한 명 더 떨어졌어요.
죽었다고?
<laughs> 아니, 불렀어요.
어!
<laughs> 으... 나도 천천히 이동하면서 애들 없을 때 방탄복이나 챙겨야겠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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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됐어, 완벽하다.
첫 번째 위기 넘겼다. 첫 번째 위기. 어, 자빠졌지만 침착하게 경찰을 다 죽이고 침착하게 다시 탔다. 좋았어. 이런 게 중요한 거지. 그렇지.
저 시프트 누르고 있는 새끼손가락이 점점 저려오기 시작해. 아니, 감각이 없어져요.
You know when you'll have lots of time? When you're put in jail for robbing a bank and putting down a load of cops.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그러니까.
You don't have time right
아,
저는 아까부터 그랬어요.
now. Get out of there as quick as you can.
원성님이 저한테 공격하는데요. <laughs>
두 명 지금 나보다 뒤에 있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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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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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 에, 에.
Keep going, keep going. Don't worry about the cops. Worry about getting to the canyon.
어, 미친, 잠깐만. 여기도 총을 쏘고 있어? 아우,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 괜찮.
괜찮다, 괜찮다, 괜찮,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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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괜찮다.
데미지 많이 안 들어왔어요. 에헤이, 에헤이, 경찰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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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터널.
오, 나 피 없어. 좀 스치면 죽는다.
아래, 아래 괜찮아? 아래 괜찮아? 누구야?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 터널, 터널.
원성님, 원성님 괜찮아?
저희도 끝나가요.
원성님 괜찮아?
됐다. 여기서
걷는 거 같은데 이거?
방탄복 끼고.
속도가 걷는 거 같은데? 데리러 가야 되나?
아니, 어차피 목숨 한 번 남았고 데리러 가는 시간보다 죽어서 자전거 타, 아니, 자전거 타. 오토바이 타고 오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그렇겠지?
제가 감독 경찰 치워놨어요. 아,
오고 있네, 오고 있네, 오고 있네. 좋아.
아,
Okay, you're coming into Chiliad State Park. We're almost out of this. Almost. Keep following your G P S.
터널 안쪽에 경찰차 한 대 있어요.
It'll take you through the forest, around the hills, toward the canyon.
알아서 피해주세요. 이거 가운데 쪽에 있으니까 약간 사이드 쪽으로 운전해서 오면 돼.
도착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명 도착. 좋아, 한 목숨 남았고. 좋아, 이거 살겠다. 이거, 이거, 이거 되겠다, 이거 되겠다.
가고 있어요.